All-rounder Lee.
안녕하세요. 제가 블루투스 이어폰을 많이 좋아해서 QCY 이어폰에 대해서 비교를 하고자 합니다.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블루투스 이어폰 QCY 중 블루투스 이어폰은 바로 T5 이 두 가지 모델입니다. 일단은 블루투스 이어폰 자체가 마이크가 이 밑에 있고요. 센서가 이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화 하려면은 이 양쪽을 잡고 이 가운데를 지그시 눌러주면 여기에 불이 들어오면서 꺼지게 돼요. 다시 한번 두 개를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게 되면 이어폰이 켜진 뒤에 초기화가 됩니다. 현재 불이 들어왔고요. 보이시나요? LED가 보이시나요? 꺼졌고, 이렇게 켜지면서 계속 누르고 있으면 초기화가 돼요. 켜졌죠? 불빛이 잘 안 보이는데 이제 이렇게 꺼지면 이게 초기화가 됩니다. 깜빡깜빡하고 이게 초기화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다시 켜게 되면은 블루투스 연결을 하게 되면은 블루투스 연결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왜 이걸 좋아하냐면 마이크가 입하고 가까이 있어서 끼우면은 귀에 꽂으면 입과 가까이 있어서 일단은 마이크가 잘 돼요. 다른 것들 보시면은 특히 이런 거 T1S를 보시면은 마이크가 이 밑에 달리긴 했는데 여기 위에 있죠. T1S는 위에 있어서 마이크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T1 프로 같은 경우에도 좀 디자인이 더 이쁘게 생기긴 했는데 마이크 자체가 여기 있죠? 여기 뒤쪽에. 또 마이크로는 성능이 좀 떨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T6랑 T9S. T6는 이렇게 생겼고요. 네, 귀에 걸 수 있는데 장시간 이게 귀에 걸고 있으면 귀가 좀 아플 수 있다는 점. 네. 그리고 얘도 마이크가 이쪽에 있는데 얘는 그래도 마이크가 어느 정도 괜찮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T6 충전하는 데는 이쪽이죠. 얘는 충전 시간이 충전하면 한번 사용 시간이 그래도 4시간 정도는 갑니다. 3, 4시간. 보통 3시간인데 좀 더 길어요. 그 다음에 최근 나온 T9, T9S. 이거는 살짝 이거 보시면 T1 프로랑 살짝 비슷해요. T1 프로에서 이걸 가져왔고 좀 더 세련되게 만들었죠. 좀 더 발전성 있게. 대부분의 제가 블루투스 이어폰은 일단 음질이 중요하잖아요. 음질은 대부분 비슷한데 아무래도 현재 최근에 나온 게 그래도 가장 뛰어나겠죠. 가격대는 최초 나왔을 때에는 3만원대였고요. 지금에는 15,000원에서 2만원대, 그리고 얘도 2만원, 2만원 중반에서 2만원 초반 후반, 그리고 얘는 25,000원, 2만원 중반, 얘는 2만원, 뭐 15,000원, 2만원 사이. 대부분 초저가로 블루투스 이어폰의 가성비 이어폰이라고 불리고 있죠. 그리고 QCY 고장에 관해서는 일단 LED 한쪽이 안 들어오는 경우는 많고요. 그리고 그런 경우는 그냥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한쪽이 안 들리면은 뭐 초기화하면은 거의 들려요. 그리고 한쪽 배터리가 좀 빨리 나가는 경우, 오른쪽 이어폰이 뭐 더 빨리 꺼진다 뭐 이런 말씀들도 있고, 일단 가성비 이어폰인 만큼 뭐 어디 다닐 때 잘 쓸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